제 고향은 봉화, 태백, 울진으로 가는 길의 삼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봉화군 소천면입니다. 사방이 높은 산으로 덮여 있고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있는 산골 마을입니다. 이곳이 제가 다니던 소천초등학교입니다. 2층이 아닌 단층 건물이었던 것을 제외하고는 변한 것이 별로 없습니다. 제가 살던 곳은 이곳에서 3km 정도 떨어진 곳인데 위성사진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학교를 가자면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 현동역입니다. 영주와 강릉을 잇는 영동선상에 위치하고 요즘은 무인역입니다. 현동역 다음에는 협곡열차로 유명한 분천역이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다리는 최근에 세워진 다리입니다. 여기서부터 암돌입니다. 1964년 정월, 제 나이 6살에 이곳으로 이사를 올 때는 다리가 없었습니다. 여울목에서 신발 벗고 바지를 걷고 얼음장같이 찬 물속을 건너야 했습니다. 한 개였던 기찻길 터널이 산에서 큰 돌들이 자주 떨어져서 터널수가 많아 졌는가 봅니다. 강의 오른쪽에 우리 집이 있었는데 나룻배를 타고 강을 건너야 학교를 갈 수 있었습니다. 터널을 지나고 기찻길 옆을 걸어서 현동역을 지나고 막주고개를 넘어야 학교가 있는데 3km 정도입니다. 길이 험해서 어린이 걸음으로 1시간 정도를 걸어야 했는데 지금 차로 가면 8분이면 됩니다. 이 사진에 보이는 가옥은 제가 6살 때에 아버지께서 목수들을 불러서 지은 2층 기와집입니다. 주변 과수원을 포함하여 이 지역 전체가 우리의 소유였는데 제가 중학교 때 타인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여름이면 친구들이 놀러와서 과일을 먹으며 강에서 물놀도 하였습니다. 이 지역은 전체가 강물로 둘러싸여서 나룻배가 없으면 밖으로 나갈 수가 없는 지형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어릴 때 살던 곳에 대한 소개였고 60년 전의 얘기였습니다. 요즘 제가 한 달에 두어 번 와서 머무는 곳은 이 사진의 중간에 있는 하얀 지붕의 집입니다. 내가 어릴 때 살던 곳의 강 건너 마을이고 우리 성씨의 집성촌입니다. 이 집에서는 어릴 때 제가 놀던 강과 기찻길과 과수원이 한눈에 보이는 곳입니다. 다음에는 이 산골의 주변 산골 이야기들을 해보겠습니다.